최강욱 실제 고발로 이어지지 않았다고 총장이 고발시키고 공소시효 만료 직전 기소까지 강요하는 게 상식과 공정? 이제 그 더러운 입 다물라. 나는 당신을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. 끝장을 보자. 비겁하게 뒤로 숨는 건 이제 끝이다. 내 앞으로 나와라. 사람이라면. 최강욱. 틀린 주민번호뿐인 줄 알았더니 내용까지 그대로라니. 고발 청부도 모자라 시효 만료 직전 기소를 강요하는 자는 여태 뭐라 했었죠? 깡패로만 알았더니 사기꾼까지. 박성민. 당신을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. 내 앞으로 나와라. 사람이라면. 최강욱 대표의 분노에 공감하며 거악 응징의 그날까지 응원합니다. 박성민.